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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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봄이 찾아오는 최남단 서귀포. 서귀포시에서 펼쳐지는 봄축제, 벌써부터 기대 많이 되시죠? 지금부터 저 공기자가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신풍리 벚꽃터널 축제인데요. 3월 23일 토요일부터 24일 일요일까지 신풍리 레포츠공원 일원에서 펼쳐진다고 해요. 이곳 신풍리 벚꽃길은 35년 전 3km 구간에 3,000그루의 벚꽃나무를 심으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어느덧 세월이 흘러 벚꽃터널이 만들어지며 해마다 이 길을 찾는 관광객들도 늘어나고 있답니다. 축제 첫날은 공연을 시작으로 초가지붕을 만들 때 쓰는 집줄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고, 둘째 날은 보건소와 함께하는 벚꽃길 걷기 행사도 이어진다고 하네요. 3월 23일 토요일부터 24일 일요일까지 양일간 서귀포 제주 월드컵 경기장 광장에서 출발하는 서귀포 유채꽃 국제걷기 대회는요, 5km, 10km, 20km의 걷기 코스가 있어요. 이번 행사는 날짜마다 코스가 다르니까요. 이틀 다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사전 신청 접수는 마감이 되었지만 당일 현장 접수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유채꽃 향기를 맡으며 서귀포 곳곳을 누벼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예래 사자마을 벚꽃 봄나들이 축제인데요. 행사가 펼쳐지는 대왕수천 예래생태공원은 개울물이 졸졸 흐르는 사이로 벚꽃과 유채꽃이 한데 어우러져 주말이면 돗자리를 깔고 가족들과 함께 봄을 즐기러 나오시는 분들도 많은 곳입니다. 3월 23일 토요일부터 3월 29일 금요일까지 7일간 펼쳐지는데요. 즉석 레크레이션 및 게임, 줌바 댄스, 초대 가수 공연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들 또는 친구들과 함께 예래동으로 봄나들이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서홍동 웃물교 벚꽃 구경은 3월 30일 토요일부터 31일 일요일까지 서홍동 웃물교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곳은 천을 따라 벚꽃이 가득 피는 곳인데요. 역시나 유채와 함께 벚꽃을 즐길 수 있는 명소랍니다. 아침과 저녁에는 비교적 사람들이 적으니 인생샷을 찍고 싶은 분들은 이 시간대를 잘 활용하시면 좋아요. 벚꽃길을 따라 펼쳐지는 버스킹 공연을 즐기며 서귀포의 봄바람을 가슴에 채워 넣어보세요.
제41회 서귀포 유채꽃 축제는 3월 30일 토요일, 31일 일요일 양일간 표선면 가시리 녹산로 조랑말 체험공원 일대에서 진행됩니다. 이곳도 유채꽃과 벚꽃이 함께 절정을 이루는 곳으로 유명하죠. 약 10km에 걸쳐 봄꽃들의 향연이 펼쳐지니까요. 멋진 인생사진 많이 남겨보세요. 지금까지는 제주의 봄꽃들과 함께하는 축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봄을 집안으로 맞이해볼 수 있는 행사가 있어 알려드릴게요. 바로 2024 서귀포시 나무 나눠주기 행사입니다. 이번 봄에는 반려나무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3월 30일 토요일 9시부터 제주 월드컵 경기장 남측 서귀포시 생활문화 플랫폼 인근에서 선착순으로 1인당 3번의 식물을 나누어 준다고 해요. 읍면 지역은 자체 행사 일정으로 별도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4월엔 제13회 가파도 청보리 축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4월 6일 토요일부터 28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가파도 청보리 축제. 가파도는 제주도 부속섬 중에서 네 번째로 큰 섬인데요. 18만 여평의 청보리 밭에 청보리들이 바람결에 따라 푸른 물결을 이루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랍니다. 대정읍 운진항에서 출발하는 가파도 여객선은 축제 기간 예약이 필수인 거 아시죠? 벌써 고사리의 계절도 찾아오고 있네요. 4월 13일 토요일부터 14일 일요일에는 남원읍 한남리 산 76-7 국가태풍센터 서쪽에서 제28회 한라산 청정고사리 축제가 펼쳐집니다. 서귀포 남원읍 고사리 맛있는 건 이미 유명하죠? 축제 기간에는 고사리로 만든 다양한 음식도 맛볼 수 있고 직접 고사리도 꺾어볼 수 있으니까요. 서귀포로 오세요. 지금까지 서귀포시 인턴기자 공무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